네, 써뉴. 지금 중국 그 바이두 애타게 뭔가를 찾는다는 뜻을 갖고 있는 이 우리가 백방으로 찾는다 할 때 여기서는 백도로 찾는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나 봐요. 예. 그래서 바이두인데 여기다가 이제 지아트를 치면 이제 지아트라는 이제 다른 상표가 있겠죠. 예. 뭐 아닌가? 7월 8일 있겠죠. 근데 이제 지아트 네 번째 이렇게 제 기사가 뜹니다. 지아트 대표가 이렇게 개최한다 해가지고. 근데 이게 여기 잘 보면은 예술가 고리덕인 선생이라고 <laughs> 나와요. 예술가 고리, 제가 제 이름이 이게 지금 현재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 고리덕인 선생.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사진 밑에 보면 여기 보면 주식회사 지아트 법인 대표 고리덕인데, 이게 이제 고리들이라는 호를 지을 때 이치리는 생각을 했는데, 들은 그 고구려의 이제 까오리니까, 고구려가 까오리니까 그냥 고구려의 들판 광개토 대왕 나 그 뭐 발해와 고구려의 전성기를 뛰어넘는 그런 어떤 문화 강국을 이렇게 만드는데 이바지 하겠다 이런 뜻으로 이제 고리들이라는 이름을 지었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들이, 그 들이라는 것을 중국에 소개한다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못 해봤다가 이제 영어로만 이제 여기 영어가 나오던가 코리들이라고 했고, 영어는 이제 뭐 제가 가끔 쓰니까 코리들 이렇게 했는데, 중국 번역 이제 신문에 내려고 뭐 인터넷 신문이겠죠. 번역료를 주고 이제 번역을 맡기고 중국에 이제 이렇게 중국에도 뉴스와이어처럼 뉴스를 이렇게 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잠깐만 이거 한번 클릭해 볼까? 이건 바이두에서 검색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똑같이 이렇게 고리덕인으로, 그러니까 이거 뭐 고리덕인을 읽을 수가 없고, 거기서는 어떻게 그러면 소리가 나는 거냐 물어봤어요. 그 담당자한테. 그랬더니 까오리덜 이렇게 난다는 거야. 까오리덜. 이게 해가 꼬인다는 거야. 이 걷는 사람이니 요거 들어가면, 걷는 사람이니 들어가면 드의 리을이 발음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가장 좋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지금 이번에 이거 보도 나가면 중국에서 저를 부르는 공식 명칭이 지금 이게 결정되는 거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걸로, 가장 합리적이고 <laughs> 가장 좋은 걸로 지금 결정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알고 있대. 그러니까 처음으로 보도되는 거니까 이제 이게 저의 이름이 돼버리는 거죠. 그 화가로서의 이제 뭐 거리덜이 되는 건데, 그렇게 덕덕자를 쓰는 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덕덕자 다음에 이 걷는 사람인을 쓰는 게. 그래서 야, 정말 신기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써봤죠. 그래서 요거를 해석을 해봤는데, 이 덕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이제 그 덕후라는 게 여기서 일본 내에서 뭔가를 막 후벼 파는 사람, 하나에 몰입하는 몰입가들을 이제 덕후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의미도 있고, 몰입한다는 의미도 있고. 근데 이게 보통 의미로는 이제 이게 높은 이치잖아요. 고리가 높은 이치인데, 높은 이치와 덕으로 걷는 사람이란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제가 전혀 고리들이라는 이 한글이 이렇게 바뀔 거라고 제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거는 이거 어제 처음으로 이제 이걸 알게 된 거죠. 근데 제가 이 미더덕 지을 때 이게 아름다울 미, 이게 덕덕자, 이게 같은 자잖아요. 아름다울 미. 이거는 더는 이제 더하겠다, 모어라는 영어 뜻이고. 그리고 또 갑자기 또 이제 담덕이 생각이 나는 거죠. 광개토대왕. 그래서 제가 아들 이름 지을 때도 고주몽이라 지은 이름이 뜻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는 1차적으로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 뭐 통일 얘기할 때 무력 통일이 있고, 그죠? 무력 통일. 반대가 뭘 것 같아요? 평화 통일? <laughs> 아니죠. 문력 통일이죠. 무력의 반대는, 아니, 반대라기보다는 무력 통일이 나쁜 거라면, 그럼 가장 좋은 통일은 뭐냐? 그건 문력 통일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 사이에 평화 통일이 있는 것이고요. 근데 실상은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이제 문명력, 일단은 문명력 통일이 될 것 같고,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북한이 기근이 온단 말이에요. 기근이. 이거는 노스트라다무스도 예언을 했죠. 제가 해석했던 그 문구인데, 하늘로부터 서방의 한쪽에 큰 불이 떨어진다. 그 불이 남부에서 프랑스까지, 남부가 이제 그 중동이죠. 남부에서 프랑스까지 번지리니 붉은 석류석이 불타는 것을 보게 되리라. 그날에는 뭐 아무튼 대기근이 온다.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북한 기근은 붉은 석류석이 이제 북한 국기를 의미하는 거고, 북한 기근은 뭐 노스트라다무스도 예언했을 정도고, 이거는 지금 이미 이제 시작된 거고, 가뭄과 홍수가 동시에 왔는데, 아, 북한의 홍수가 뭐가 문제냐면, 자, 이제 막 이야기가 막 여기저기 뛰네. <laughs> 자, 김제평야가 있어, 우리나라에. 김제평야. 제가 김제 농부한테 물어봤어요. 아, 여기는 홍수 안 나요? 그러니까 홍수가 안 난대, 김제는. 아, 물론 만경강이 있어. 그럼 약간의 이렇게 범람은 있겠지, 강에서. 그죠? 근데 왜 홍수가 안 나냐? 아, 뭐 하루에 뭐 물이 뭐 엄청나게 한 시간마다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물이 특별히 어디로 모여드는 데가 없어요. 이 평야는. 물이 그냥 이렇게 퍼져 있어. 눈에 보이지도 않아. 조금 다 같이 올라갔다 조금 다 같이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홍수가 없는 거죠, 여기는. 자, 북한은 어떻게 돼요? 북한의 농토는 어떻게 돼 있어요? 부족하네. <laughs> 자, 한 장 뜯고 달력에다가 지금 하는 거라서. 북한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강원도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강원도 저기 충북 뭐 이런 지금 수해 나는 그 산사태 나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농지가 군데군데 넓은, 물론 평야가 있긴 한데 평야가 지대가 부족하죠. 그 북한에 있는 평야만으로 전체를 먹여 살리기는 부족하죠. 근데 이 논들, 산 밑에 있는 논들 어떻게 돼요? 토사, 바위 이런 거, 바위돌, 또는 막 논밭이 쓸려가. 이렇게 물이 한꺼번에 몰려버리니까. 이게 북한의 이제 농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가뭄 오지, 가뭄 홍수가 동시에 왔을 때 북한은 이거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뭐 러시아의 군대를 파견해서 식량이랑 바꾸자 뭐 이런 얘기도 뭐 들리는 것 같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 얘기 자꾸 너무 건너뛰는데, 그래서 그런 아무튼 지금 또 비오네 밖에 빗소리 듣고 싶었는데, 아, 고리덕인 이거 우연에 이제 미더덕과, 최근에 이 미더덕과 그리고 담덕, 고리덕인, 고주몽. 이게 고리들이죠. 고리들이 고리덕인이 돼버린 거죠. 이제 저 중국 공식 명칭이 고리덕인, <laughs> 고리 카오리들. 예. 고리가 이제 고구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막 고토 회복이니 이런 게 아니고 문명력으로, 그러니까 문명력이, 그러니까 북한이 이제 완전히 이렇게 더 이상 체제를 유지할 수 없게 됐을 때 자연스럽게 흡수 통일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게 문명력으로 통일을 하는 거죠. 통일을 할 수 있어요, 경제력으로. 그러나 진정한 국가는 문화력으로 하는 거잖아요. 드높은, 우리 김구 선생님도 드높은 문화 강국 그걸로 하는 건데, 이제 이런 거를 계속 꿈꿨죠. 계속 얘기했죠, 지금까지 영상에서. 그래서 제가 중국명이 이렇게 덕이 덕인이 됨으로써 좀 더 이 어떤 공시성? 동시성을 느꼈다. 어제 되게 좀 신기했어요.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말이 조금 <laughs> 막, 이제 너무 많이 나갈까 봐서. <laughs> 예, 써니요.